조금만 조금만.
아, 내가 기타 스탠드가 없어. 그
네, 네, 네.
희창 전도사님 그 나중에 그 끝나면은 얘 이거 얘랑 기타 mute 좀 부탁드려요.
아, 두 개 뮤트, 네, 할게요.
저 뽑아버릴 거거든요.
전사님도 이거
네네, 바로 뮤트 해드릴게요.
여기 피드백이 삐삐 거려요, 마이크가.
꽂았으니까 크게 들릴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바로 mute.
네, 바로 뮤트 해드릴게요. 이거 지금 일렉은 어디, 어디에서 소리가 나는 거죠? 이거 지금 뭐가 꽂혀 있는데, 아니, 어떻게 잭?
아, 이거 second 디아이인데 second 디아이 걸 이거를 뺐고요.
네. 아, 이게 저쪽이구나요.
여기다 넣었어요.
아, 그러면은 이게 아마 투, 이거로 연결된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러면 소리가 나야 정상인데요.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뭐가 키는 게 없는 거죠, 요거는. 원래 이거는 볼륨이고 전원 버튼이고.
이거를 넣으면 볼륨이 들, 아니, 전원이 들어오는 거군요.
근데 사실상 이게 지금 거의 연결이 안 돼 있는 그런.
아, 그 신호가 안
안녕하세요, 교수님. 김성욱 교수님. 교수님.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어, 김치성 전도사님.
난 누구신가 했어.
네네.
<laughs> 너무 오랜만에.
아, 오 분 전이니까 잠깐 기도할까요?
근데 게이트 소리가 별로는 저렇게 안 들리겠죠?
지금 이거, 이거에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줄, 줄이, 줄이 안 좋아서 그런가?
못 쳐서
아니, 아니, 그 못 쳐서가 아니에요. 줄, 무슨 이 아니, 그게 아니에요.
소리를 줄일게요.
그 줄이면 아예 안 들려요.
네, 잠깐 반주 좀.
저도 안 들려요. 전도사님 왜 그러세요?
소심해서. 어, 쇼 끝났어.
늘, 늘 생각하지만 정말 제가 정말 행복한 놈이다라는 거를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어요. 되게 말, 목소리도 어눌하고 말 한번, 말도 상대방한테 제가 생각한 머리에 가지고 있는 의견을 제대로 성인이 될 때까지 제대로 이야기해 볼 수 없는 사람이 지금 이 자리에 와서 찬양 인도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아름답게 피아노를 쳐주시는 은양 전도사님, 멋있게 드럼 쳐주시는 형규 전도사님, 또 우리 다재다능하신 전도사님들과 함께 너무나도 우리 같이 하나님을 같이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은 그 어느 것과도 바꾸지 못할 저의 참된 기쁨이고 행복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간 정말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을 온 맘 다해 찬양하는 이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힘과 능으로 될 수 없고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의 도우심 안에 우리 연약함이 가려지고 오직 주님의 영광만이 가득한 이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주님을 의지하며 함께 간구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가 하나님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성, 하나님 모든 마음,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이 시간 노래합니다. 너무나도 귀한 고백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이 고백하는 것들이 정말 진실된 고백 앞에 주님께 연락되어지는 귀한 찬양의 시간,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는 우리 전도사님 성령 충만한 것
하나님, 정말 그 놀라운 사랑을 노래할 때에 우리가 피아노로, 입술로, 베이스로, 기타로 노래할 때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선한 하나님까지도 아버지 주님을 향한 마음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
주여, 이 시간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예배의 참된 주인이 되어주셔서 아버지여, 주의 선한 뜻과 정말 하나님의 그 귀하신 놀라우신 그 영광만이 이 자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를 간절히 그의 긍휼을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내려놓는 저희들의 훈련이 되어질 수 있게
예수님 사랑합니다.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삼 분 전이네요.
김영준 전도사님 지, 지, 질문해갖고 더 길어졌어.
지금 왔어요.
<laughs> 왜 막판에 질문을 해갖고.
질문해.
왜 질문을 해갖고 길게 해?
이거는 아직 연결 방법을 나중에 다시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오늘은 그냥 이게 안 들어갈 거예요 아마.
맞아요.
네, 인터넷으로는 안, 안 들리고 현장에서만 들리는.
아,
네네, 기타가.
질문해가지고 늦었대.
맞아요. 아,
줄이면 째려볼 거야.
학구열.
아 그게 아니라 아,
나 가야 되는데 질문하고. 나 그래서 핸드폰으로 바꿔서 내려왔잖아.
너무 웃겨. 나도 핸드폰에 깔려있는데.
네, 아, 네.
왜 내, 내 소리는 나한테 안 들리지?
그 전도사님 베이스 그거 누르고 올리시면 돼요.
어?
베이스 아니 아니.
김성진 전도사님이 오늘 그거 기도신가요?
제일 근데 지금
어디 가셨지?
저기
오십 분에 올라가시고.
이걸로 들리지 이걸로 안
많이 오셨네요.
걸 나눈다고요? 그럼 얘기해야 되죠. 어, 이거는 연결이 되는데도?
딴 건, 딴 건 들어오는데 베이스가 안 들어오지.
또 안 들린다.
어, 나와요, 나, 나와.
이게 안 들리네. 나와요? 모니터 나와요? 모니터? 제 목소리가 들리세요?
베이스만 안.
네, 나와요.
나만 안 들려요?
나도 안 들리는데.
어, 왜 나는 안 나오는 거지?
할렐루야.
아멘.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칠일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 대학교 야간 채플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또 저번 주처럼 또 썰렁함이 연출될 수 있을 거란 우려가 있지만 그래도 우리 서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신 평안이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라는 마음 담아서 우리 샬롬으로 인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잠깐 스페이스바를 길게 누르시면 목소리가 나오는데 스페이스바 누르고 샬롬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Hello.
주님 주신 평안이 함께하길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여전히 주님은 주님이시며 우리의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심을 선포하며 나갑시다. 각자의 자리 가운데 성령님 역사하시어 우리 심령이 회복되어지는 귀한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그 마음 하나님께 드리며 우리 잠시 묵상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부어주신 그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평생에 기쁨과 감사와 찬양으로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귀한 자리를 하나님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눈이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유월절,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날 죄사했네. 하나님의 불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한 번 더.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사했네. 하나님의 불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난 충만하네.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충만하네. 아멘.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변함없는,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한 번 더. 변함없는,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아멘. 우리에게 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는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그가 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고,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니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전능하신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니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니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나의 믿음 주께 있네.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나의 믿음 주께 있네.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나의 믿음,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아멘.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뜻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가운데 우리를 향한 주님의 선하신 뜻을 깨닫게 하시고 순종의 믿음을 더해 주셔서 그 말씀 따라 살 때 주의 선하신 뜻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그 마음 하나님께 드리며 모두 주님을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 원우들과 온라인 예배로 각자의 처소에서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원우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아주시고 이 선지동산에서 주님의 일꾼으로 잘 준비되게 하시고 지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영적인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